안녕하세요. 아마존다육식물원 유키입니다. 요즘 제가 관심 가지고 있는 종이 하나 있어요. 바로 하월시아인데요. 다른 다육이들과 조금 다른 모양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특이한 생김새를 가지고 있어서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하월시아의 특징, 그리고 하월시아가 잘 크는 조건 및 장소, 물 부족 등에 의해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하월시아는 작은 즙이 많은 식물로 종에 따라 직경이 3cm에서 예외적으로 30cm인 둥그런 꽃잎 모양을 형성합니다. 하월시아의 종류 중에서 어떤 종은 단단하고 질긴 다육질의 잎을 가지고 있고 짙은 녹색을 띠는 반면에 어떤 종은 또 더 부드럽고 햇빛이 내부 광합성 조직에 도달할 수 있는 반투명 패널이 있는 그런 창을 포함을 한답니다. 하월시아의 꽃은 작고 일반적으로 흰색이에요. 육각형 단면의 꽃은 일반적으로 녹색 줄무늬가 있고 다른 종의 꽃은 종종 꽃에 갈색 선이 있어요. 식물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색상이 빨간색과 보라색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또 질소가 부족하면 일반적으로 잎이 더 옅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월시아는 비교적 선선한 시기인 가을에 성장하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키우기 가장 좋은 식물이에요. 햇빛이 직접 비추지 않는 덤불이나 바위 돌출부 아래에서 자생하는 아이라서 정확하게는 반그늘과 그늘을 좋아한다고 말할 수 있어요. 고온의 직사광선을 싫어하기 때문에 반그늘이나 창가와 같은 장소에 두면 아주 좋습니다. 동형종으로 시원한 계절에 성장하고 추운 겨울에 성장을 멈추는 아이랍니다. 영상으로 하월시아 잠시 감상해 볼까요?
오늘 이렇게 하월시아에 대해 자세하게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어요. 시청자분들도 유익한 시간이셨길 바라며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